화령옹주는 조선의 왕족으로 영조의 십일 녀이며 천칠백오십삼 년 숙의문씨의 첫째 딸로 태어납니다. 화령옹주의 어머니 숙의문씨는 본래 영조의 서장남 효장세자의 부인 현빈 조씨를 모시는 궁녀였습니다. 그런데 영조는 며느리 현빈 조씨의 장례를 치를 때 별안간 며느리의 시녀에게 승은을 내리고 문씨를 자신의 빈첩으로 삼았습니다. 현빈 조씨가 사망하고 일 년 후 며느리 상중에 문씨가 잉태한 첫 아이가 바로 화령옹주였고 그 이듬해의 문씨는 정사품 소원에 봉작됩니다. 소원에 책봉된 문씨는 얼마 있지 않아 회임의 징조를 보입니다. 두 번째 임신을 성공한 그녀는 장차 왕자를 낳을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점차 욕심을 가졌고 아들을 출산하고자 만전을 기했습니다. 훗날 정조가 남긴 윤음을 보면 문씨가 임신을 할 때마다 민간의 사내아이를 구해놓고 딸을 낳을 상황을 대비했다고 하는데 이런 문씨의 바람에도 불구하고 왕자가 아닌 화길옹주를 낳게 됩니다. 한편 한중록에 따르면 문씨의 오빠 문성국은 세자의 처소인 동궁정 별감들과 내통하고 있었다고 하는데 이 별감들은 동궁에서 일어나는 자잘한 일들을 듣는 족족 문씨에게 알려주었고 문씨는 그 이야기를 그대로 영조에게 일러바치며 부자간의 사이를 악화시켰습니다. 그리고 문씨의 오라비 문성국이 영조에게 사도세자의 험담을 많이 한 것으로 나오는데 숙의문씨와 문성국 남배가 영조와 사도세자의 관계를 이간질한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임금의 나이가 많아서 걱정이긴 했지만 두 해 간격으로 내리 출산을 한 문씨는 장차 왕자를 생산할 여지가 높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소원 문씨는 천칠백칠십일 년 영조 사십칠 년에 종이품 숙의로 진봉되지만 영조가 이미 고령으로 접어들어 화길옹주 이후로는 더 이상 자식을 낳지 못합니다. 그러던 중 영조는 뜻밖에도 세손을 효장세자의 양자로 입적시켜서 대통을 잇게 합니다. 정조는 즉위하자마자 그동안 문씨가 저질러온 죄악에 대해 보고했고 문씨의 일가 친척들은 하루아침에 죄인으로 전락해 고초를 겪어야 했습니다. 김상로와 문성국은 정확하지 않지만 이 무렵쯤 처형을 당했고 문씨는 사도세자를 무고했다는 혐의로 유배당한 뒤 끝내 사약을 받아 사망하게 됩니다. 당시 실록을 보면 조정의 중론은 거의 대부분 문녀를 하루라도 빨리 사형시키자는 것이고 그녀의 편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어렸을 때는 어머니 숙의문씨가 살아있었기에 어머니의 보호 아래에서 별다른 문제 없이 지냈습니다. 그러나 사도세자의 아들 정조가 즉위하면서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화령옹주의 어머니 숙의문씨는 사도세자를 음해한 죄인으로 처형당했고 문씨의 친척들도 그동안 저지른 악행들이 알려지면서 죄인으로 전락하고 처벌받게 됩니다. 동생 화길옹주는 천칠백칠십이 년 십구 세의 어린 나이로 세상을 떠났기에 문씨의 살아있는 유일한 자녀는 화령옹주뿐이었고 조정에서는 효종 때에 귀인 조씨의 자식들이 처벌받은 예를 들며 화령옹주도 직첩을 빼앗고 서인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정조는 앞서 화령옹주에 대한 영조의 이야기를 전하는데 다음과 같습니다. 아, 기억하건대 옛날 세 살 때에 대행대왕께서 화령이 나와 말하고 있는 것을 보시고서 나에게 다시는 말을 하지 말도록 분부하셨고 내가 장성하게 되어서는 언제나 연령군의 집에 가지 않으시는 일을 들어 나를 훈계하시기를 형제간의 정이 지극하지 않은 것은 아니나 차마 가지 않는 것은 명빈 박씨의 신주가 한방에 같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셨었으니 이로 미루어 보건대 대행대왕께서 나 소자에게 지시하여 가르쳐 주신 미묘한 뜻을 우러르게 된다. 이 말인즉 숙의문씨와 관련한 일련의 사건들을 살펴보건대 일찍이 영조가 화령옹주와 자신이 놀지 못하게 했던 것에는 다 깊은 뜻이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때나 싶었던 신하들은 숙의문씨의 자식인 화령옹주의 처분에 대해 앞다퉈 상소를 올렸습니다. 이성규, 홍억, 이경양 등이 합계하기를 청컨대 문성국과 김상로의 여러 자식들에게 시급히 당률대로 시행하고 화령옹주는 작호를 삭제하고 도성 밖에 안치하기 바랍니다 하니 임금이 말하기를 윤허하지 않는다. 화령옹주의 일은 주청한 말이 시기가 아닐 뿐 아니라 비록 문씨를 안율한 뒤에도 이는 곧 선대왕의 혈육인데 어찌 응당 연좌되어야 할 사람이겠는가. 하물며 지금 문씨를 단지 사제로 내치기만 했으니 옹주를 도성 밖에 안치하는 것은 또한 살피지 않은 잘못일 뿐만이 아니다. 화령옹주로 말하면 문성국이 흉계를 꾸미던 날이 출생하기 전일 수도 있고 혹은 강보 속에 있을 때일 수도 있다. 내가 차마 다시 듣고 싶지 않으니 시급히 정지하고 번거롭게 하지 말라. 이렇게 정조는 화령옹주까지 연좌제로 폐출시키거나 벌을 내리지는 않았습니다. 과거에 똑같이 옹주의 직첩을 빼앗긴 효명옹주는 어머니 귀인조씨와 함께 악행을 저지른 정황이 있었지만 화령옹주는 스스로 악행을 저지르지도 않았고 어머니의 악행에 동조한 정황조차 없었다는 것이 그 이유였습니다. 또한 정조는 숙의문씨가 한창 사도세자를 음해했을 당시의 화령옹주는 강보에 쌓인 어린 아기였을 뿐이라고 보호합니다.
이러한 정조의 선처 덕분에 화령옹주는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습니다. 확인할 수 없지만 사도세자가 뒤주에 갇혔을 때 화령옹주와 화길옹주가 영조를 찾아가 사도세자를 살려달라고 부탁했다는 이야기가 전하기도 하고, 족보상으로 고모뻘이 되는 화령옹주와 화길옹주는 정조와 비슷한 나이이거나 오히려 나이가 어려서 알게 모르게 정조와 남매처럼 부대끼기도 했기에 어릴 적 가까운 지친으로서 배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화령옹주는 앞서 천칠백육십사 년 상령군수 심정지의 아들 심능건과 혼인하였고 그를 청성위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어머니 숙의문씨 사건 여파가 별안간 심능건까지 미치게 되었으니 다음과 같습니다. 문녀의 가사를 청성위의 하인들이 멋대로 팔아버리려 도모하여 방자하게 철거하였으니 청컨대 법에 비추어 엄중히 다스리고 청성위 심능건을 신문하게 하소서 하니 하교하기를 이 청성위가 소외를 진달한 내용을 살펴보건대 청성위 심능건은 삭직하라 하였다. 본인의 의사인지 하인들의 독단적인 행동인지는 확인할 길이 없지만 화령옹주의 남편 심능건은 천칠백팔십일 년 장모님인 숙의문씨가 생전에 살던 집을 멋대로 팔고 철거하는 바람에 삭직되기도 합니다. 천칠백칠십일 년에는 죽은 지 오 년이 지난 화길옹주의 장례에 무려 십만 냥이 지출되었던 것이 문제가 되기도 하는 등 숙의문씨가 관련 있는 모든 사람들이 고초를 겪게 됩니다. 한편 화령옹주는 정조의 배려로 살아남긴 하지만 남은 여생을 어떻게 보냈는지에 대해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정조가 화의옹주의 사망 시 선조의 옹주 가운데 궁중을 출입한 사람은 단지 이 옹주 하나뿐이었는데 라고 말한 것으로 보아 화령옹주는 궁에 출입하지도 못하고 왕녀로서 제대로 된 예우는 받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화령옹주는 천팔백이십일 년 음력 구월 삼일 육십구 세를 일기로 사망하게 되었으니 정조의 아들 순조는 장생전에 퇴판 일부를 보내주며 화령옹주의 장례를 왕실 종친의 예우로 치러줍니다. 한편 그녀는 청성위 심능건과의 사이에 일남 이녀를 두었으나 장남 심의장은 일찍이 요절하였고 이에 심의관을 양자로 들여 대를 잇게 했습니다.
Baby, I want you to know.